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주님께서 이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인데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영성의 백미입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 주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가 주님을 찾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물 좀 달라고 하지 않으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물 좀 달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정말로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는 입을 열어서 곧바로 하나님 물 좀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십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르니까 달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엔 우리 아버지 중에서 우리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헬라어로 헤몬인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관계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것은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고, 이 하나님과 인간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걸 채워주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아빠와 나의 이 긴밀한 관계는 깊은 신뢰 속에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바로 흉금을 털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우리라는 단어는 수평 의미에서 공동체 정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형제요 자매입니다. 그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절대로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려워했을 때, 내가 기도할 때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외로워해서는 안 됩니다.
자, 기도하는 동안 나는 홀로 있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얘기하고 또 우리는 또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얘기하는 이 관계를 의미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관계는 이 관계의 끈은 무엇으로 이어지는가 하면 바로 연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연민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서 사도 바울이 정말로 연민을 가지고 있는 그 이야기하는 그 말씀 구절이 있는데, 고린도후서 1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얼마나 연민의 적을 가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수고하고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느니 이 일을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에 대한 염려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였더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이런 연민을 갖고 있는가? 내가 내 이웃에 대한, 내 주위의 사람에 대한 이런 연민을 갖고 있는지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동생을 죽인 가인이 나옵니다. 이 가인 보고 창세기 4장 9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러자 가인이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이까 라고 항변합니다. 그러자 그 말씀을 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이 말씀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내 귀에는 들리는데 너희의 귀에는 들리지 아니하는 거예요. 지금 한숨소리, 한탄소리, 원망의 소리, 정말로 힘들어하는 소리가 내 귀에는 들리는데 너희의 귀에는 들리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게 가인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던지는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내 귀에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한숨을 쉬고 어려워하고 힘들고 괴로운 소리가 들리는데 너는 들리지 않느냐라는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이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주위 사람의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3장 7절에 보면요, 애굽에 있는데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의 곤경을, 그의 근심을 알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불러놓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의 고통을 내가 고통의 소리를 들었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고, 그들의 근심을 내가 알고 있다. 여러분, 우리도 이웃에 대한 정말 이웃의 소리에 대해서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이런 연민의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베트남 전쟁이 한참일 때 어떤 한 마을에 박격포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고 아이들이 막 부상을 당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8살 먹은 여자아이가 가장 부상이 심했기 때문에 막 도착한 미국의 의사와 간호원은 이 여자아이부터 좀 치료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근데 이 여자아이가 부상을 심히 당해서 수혈을 해야 되는데 이 여자아이와 혈액형이 맞는 애는 부상 당하지 않은 고아원 몇 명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지금 이 아이에게 피를 수혈해 주겠니? 피를 수혈해 주지 않으면 이 아이는 죽는다고 월남어를 모르니까 손짓 발짓으로 열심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목에다가 행인하는 이름표를 붙인 그 꼬마 남자 사내아이가 손을 들을까 말까, 들을까 말까, 또 들었다 내리고 막 이렇게 이러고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좀 시간이 있으니까 자신의 손을 번쩍 들어요. 들자마자 간호원이 가서 그의 팔을 거치고 피를 빼면서 수혈할 준비를 합니다. 그러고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이 행인하는 아이가 한쪽 손을 얼굴을 휘어잡으면서 흐느끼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 우는 소리에 이 의사와 간호원은 뭐요? 당황했어요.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마침 월남 간호사가 도착해서 물어봤습니다. 또 왜 우니 그랬더니 이 간호사가 그 여자아이, 그 팽이라는 남자한테 물어본 다음에 살며시 미소 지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행인하는 아이가 의사 선생님과 간호원 선생님의 말을 잘못 알아듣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기 피를 다 빼서 이 여자아이한테 주고 자기는 어떻게 해요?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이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나 희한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자기가 죽는 줄 알면서도 그 여자에게 뭐요? 수혈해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물어봤대요. 야, 너는 죽는 줄 알면서 어떻게 이 아이에게 수혈해 줄 수 있었니? 그랬더니 이 행이란 아이가 아주 밝은 미소를 지면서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걘 내 친구잖아요.
이 어린아이의 마음의 씀씀이 우리에게 우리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연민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라고 부르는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걸 요구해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그 어떤 사람을 우리라고 부르려고 하면 그 우리라고 부르는 데 대한 그와 걸맞는 행동을 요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인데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 지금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뭐요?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 이 아버지 어떤 분인가를 뭐 다른 것보다 정말로 감동적이고 잘 설명해 주는 영화의 한 장면이 있는데, 닥터 지바고의, 오래됐습니다만 이 닥터 지바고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장군이 이 티나라는 여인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아버지와 헤어지게 되었습니까? 그러자 티나라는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그때는 전쟁통이라 여기저기 불바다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를 돌볼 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요. 그자 장군이 다시 묻습니다. 넌 아버지와 진짜 헤어진 이유가 뭐냐? 그자 티나라는 여인은 이 가슴속에 묻고 있던 그 이야기를 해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버지가 제 손을 놓았습니다. 자, 그 얘기를 들은 장군이 그래? 그랬구나. 그런데 그는 네 아버지가 아니다. 아버지는 어떤 상황이 와도 자녀의 손을 놓는 법이 없단다. 네 아버지는 닥터 지바고다. 그래서 마지막 장면이 끝나요. 근데 여러분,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아버지라 부르신 핵심은 분명합니다. 아버지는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어려운 처지가 와도 자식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뭐요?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면서 이 아버지의 속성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아버지는 결국 이 주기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자신의 기도의 비밀인 셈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했던 이 예수님이 결국 어떤 뜻이었냐면, 너희들 하나님을 불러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렀을 때에 거룩하신 하나님, 무소부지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엄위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지만은 그렇게 불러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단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하면 얘기는 끝난 거라는 거예요. 제가 이 신학교 다닐 때 이 주기도를 강의한 그 교수님께서 한 말씀이 지금도 제 귀에 아주 생생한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기도하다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것이 마음속에 느껴지지 않으면 더 이상 기도하지 말래요. 아버지, 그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고 느껴질 때까지 계속해서 아버지, 우리 아버지를 불러보래. 근데 그 아버지가 내게 와 닿지 않고 그 다음 기도는 해봤자 소용이 없다고 얘기하셨어요. 아버지 좋아요. 이건요, 사랑의 기도예요. 아버지 최고예요. 이것이 뭐냐면 찬양의 기도예요. 아버지 감사해. 이것은 감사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버지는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자녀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자녀라는 이 이유 하나만 가지고 뭘 하냐면 생떼를 씁니다. 여러분 정말로 지금 나직히 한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러보세요. 가슴에 느끼는지. 제가요 신앙생활하면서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를 느끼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저희 육신의 아버지는 정말로 엄하셨어요. 너무너무 엄하셨어요. 저는 제가 나이 먹어가면서 아버지한테 한번 생떼를 써본 적도 없고 아버지한테 한번 애교를 부려본 적도 없어요. 매일 꾸지람이었고 혼나고 맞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그러면 무서운 존재이지 아버지가 사랑스럽고 긍휼이 많으신 그런 아버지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이미 돌아가셔서 죄송하지만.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고 시작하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부르라는데 그 아버지가 제 마음에 와서 안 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아버지가 내 마음속에 와 닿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오로지 아버지와 자녀란 아이란 그 사이, 그 이유 때문에 이 아이는 아버지께 뭐요? 생떼 쓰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딸이, 아들이 생떼 쓰는데 뭐 이유 있어요? 없어요. 그냥 아버지와 자녀라는 사이 때문에 이거 하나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생떼 쓰는 거예요. 5살 난 딸아이가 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오늘 너무너무 더워요. 수영 좀 하러 가요. 아버지가 오늘은 안 된다고 얘기하자 이 딸이 막무가내로 막 오늘 수영하러 가요 막 이렇게 때렸으니까 아버지가 아주 어렵게 말을 꺼내서 5살짜리 딸에게 돈이 없어서 못 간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를 들고 있던 그 아이가 하는 말이, 그러면 하나님한테 부탁하지 뭐 하면서 그냥 자기 방으로 뛰어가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하나님한테 부탁하지 뭐 그러고 방으로 뛰어간 그 자기 딸이 어떤 기도를 하는지 몹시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그 방 밖에서 가만히 들었어요. 어떤 기도를 하는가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는 너무너무 더워요. 수영장에 가야 되는데 가고 싶은데 아빠가 돈이 없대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세요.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더 정말 가관인 것은 그렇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수영복으로 딱 갈아입고 목에다 수건을 들고 현관으로 나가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건지 두고 볼 거야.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아버지는 뭐예요? 기가 막혔어요. 근데 그때 마침 뭐냐면 전화벨이 울려요. 전화를 받아보니까 옆집 아주머니예요. 컨트리 클럽의 수영장에 수영하러 가려고 하는데 마침 무료 티켓이 있으니까 같이 가자는 거예요. 이웃끼리 좀 친목도 도모할 겸 같이 가자는 겁니다. 이게 그 전화를 받은 이 아버지는 기쁘고 흥분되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준비가 안 돼서 좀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옆집 아주머니가 예, 아직도 우리 준비 안 했어요. 천천히 준비하고 나오세요. 몇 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자녀의 생떼는 하나님도 못 당합니다.
아멘.
이 자녀가 아버지에게 생떼 쓰는 이유는 아무 이유도 없어요. 내가 그 아버지의 자녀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도 말도 안 되게 생떼를 쓰는 거예요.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께 잘 보여서 생떼 쓰는 겁니다. 아버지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 생떼 쓰는 거예요.
아멘.
지금 내가 하는 기도가 말도 안 되는 기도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시니까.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생떼를 쓸 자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린 자녀가 아버지에게 생떼 쓰듯이 너희들도 뭐요? 이 생떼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 중에서 최고의 기도, 가장 순수한 기도, 가장 아름다운 기도, 가장 멋있는 기도, 생떼 기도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생떼 쓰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1년도에는 하나님을 정말로 많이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떼쓰는 기도가 최고의 기도인 줄 알고, 무슨 염치가 있어서 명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내가 생떼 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이 최고의 기도인 생떼 쓰는 기도를 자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우리 51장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